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프랭크남쇼에서 보내드리고 있는 시사만평, 대한민국 G2로 갈 것인가? 부정선거를 덮기 위한 포퓰리즘으로 몰락할 것인가? 기로에 선 국가의 운명 1편에 이어지는 2부 영상, 대한민국은 G2의 길로 가야만 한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 할 수 있다. 이러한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세계를 리드해 나가는 G2의 대한민국 창조해낼 수 있습니다. 문재인 좌파 세력의 억압과 불법, 잘못된 퍼주기식 포퓰리즘 정책에 의해서 창의적 사고와 독창적이며 활달한 성취 욕구가 잠시 멈추어진 상태로 잠자고 있었지만은 젊은이들은 깨닫게 될 것이고 깨어날 것입니다. 우리 젊은이들의 역동적 성공 지향성은 다시 빛을 발하게 될 날이 올 것입니다. 우리 국민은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창의성과 우수한 두뇌를 소유한 민족입니다. 영국의 얼스터 대학교 리처드 린 교수팀이 세계 185개국 국민 평균 IQ 조사에 의해서 한국인의 평균 IQ가 106으로 세계 1위라는 결과를 발표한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 국민은 세계에서 가장 순발력이 있고 가장 빠른 것을 좋아하는 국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대한민국처럼 역동적이고 여러 분야에서 1등 지향적인 국민성을 가진 에너지가 넘치는 나라는 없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올림픽 양궁과 쇼트트랙에서 그리고 여자 골프 LPGA에서 충분히 입증되고 있습니다. 과거 10년 걸리던 변화의 주기가 지금은 1년 또는 6개월 정도의 놀라운 속도로 단축됨에 따라 빠른 것과 정확도를 생활하고 있는 한국인으로서는 이 점에서 가장 유리한 입장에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국인의 국민성 중에는 남에게 지고는 못 사는 타고난 승부 근성도 있습니다. 세계 무대에서 기업인들의 눈부신 활약상과 국제적 위상을 보면은 잘 알 수 있습니다. 삼성, 현대, LG, 그리고 조선과 제철, IT, 화장품, 성형 분야 등 수많은 분야에서 한국은 세계 중심에 우뚝 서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이미 대한민국이 G2로 가는 원동력으로서 든든한 기반 조성이 이루어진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한국인에게는 이와 같이 우수한 DNA가 있는데 그것을 요즘 한국 젊은 세대가 미처 인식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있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이 지구상에서 미국과 함께 자칭 G2라고 자만했던 14억 인구의 중국이 있지만은 중국은 결코 G2 국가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10억 이상의 인구가 아프리카 최빈국 수준의 빈약한 경제활동을 하고 있는 나라를 G2 국가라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중국 공산당이 발표하고 있는 모든 경제 지표는 허구이며 조작된 것입니다. 코로나 사태와 자연재해로 인해서 엄청난 타격을 받고 있는 중국의 경제, 거기다가 미국의 대중국 압박 정책으로 중국한테 G2라는 용어는 더 이상 효용 가치를 상실한 단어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GDP 3위인 일본이 문제인데 일본만큼은 우리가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자신하고 있어 하고 그 길 정신으로 무장된 국민은 전 세계에서 오직 대한민국 국민뿐입니다. 실제로 우리나라는 스포츠와 문화, 첨단 산업 등 여러 분야에서 일본을 추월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IT와 5G, 통신, 전자, 생활가전, 생명공학, 조선 등 여러 분야에서 일본과 선진국들을 앞지르거나 치열한 선두 경쟁을 하고 있는 것이 오늘의 현실인 것입니다. 현대사에서 세계 150위권 밖에 있던 나라가 60년 만에 10위권 국가로 도약한 나라는 오직 우리 대한민국뿐입니다. 1988년 서울올림픽 유치는 지금 주장하는 대한민국 G2로 가는 길 가능하다라는 주장만큼이나 허황되고 불가능한 목표라고 모두들 반대하고 냉소적으로 외면했으며 일본의 나고야시 유치를 기정사실로 받아들이면서 만약 한국이 올림픽 유치에 성공한다 해도 막대한 재원과 올림픽 시설 건설에 따른 재정 적자로 인해서 나라가 망하는 망국 올림픽이 될 것이라고들 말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하는 일에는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고 열과 성의를 다해서 노력을 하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길이 있다라는 정주영 올림픽 유치위원장의 불굴의 사업가 정신이 막강한 일본의 파워를 누르고 유치에 성공했으며 모든 사람들이 우려하는 반대로 성공적인 흑자 올림픽을 치르면서 종합 4위를 차지한 대한민국은 경제와 문화, 스포츠 강국으로 세계 속의 한국으로 도약하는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G2로 가는 길에서 필요한 것은 자신감입니다. 우리 기성세대가 젊은이들에게 잠자고 있는 창의적 지성을 일깨워주고 자신감만 불어넣어준다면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이미 G2로 가는 길에 운명의 여신은 미소를 지으며 우리를 안내하고 있습니다. 비틀즈의 명성을 뛰어넘고 있는 BTS나 영화의 본고장 헐리우드에서 한국 영화가 오스카상을 주요 부문에서 4개나 수상한 것이나 과거 20, 30년 전에는 아무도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것처럼 대한민국이 머지않아서 G2 국가로 부강해진다는 것이 쉽게 믿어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한국인에게는 충분히 그만한 능력이 있다는 것을 자각하고 믿음과 용기를 가지고 노력한다면 우리 대한민국이 G2로 가는 길 충분히 가능합니다. 반드시 갈 수 있습니다. 문재인은 지금까지 너무나 많은 국가 부채를 만들어 놓아서 이대로 가면은 우리나라는 머지않아 파산하게 되고 전 국민이 빈곤에 허덕이게 되는 3등 국가의 수렁으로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위험한 상황을 돌파할 수 있는 길은 우리의 모든 역량을 총동원해서 새로운 한강의 기적, 대한민국 G2로 가는 길의 성공입니다. 저녁에 있는 인생을 위해서 공무원 시험에 올인하고 있는 젊은이들에게 간곡하게 말해주고 싶은 나의 호소가 있습니다. 국가가 나에게 어떠한 복지와 혜택을 줄 것인가를 생각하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국가를 위하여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같은 케네디 대통령의 미국 정신이 오늘날 세계를 리드해 나가고 있는 미국의 힘입니다. 여러분들이 재수, 삼수를 거쳐서 어렵게 그곳에 도달해 보니 진정 내가 꿈꾸고 원했던 이상향은 아니었다라고 느끼게 되는 날이 온다면은 자신의 가슴속에 잠자고 있던 열정과 재능을 일깨워서 국가를 위해서 더욱더 보람있고 성취감을 얻을 수 있는 가슴 뛰는 일에 도전해 보시기를 권고해 드리고 싶습니다. 네, 프랭크남 쇼에서 보내드리고 있는 시사만평, 대한민국 G2로 가는 길 가능할 것인가? 는 1부와 2부에 이어서 앞으로 5부까지 예정되어 있습니다.
프랭크남쇼는 우리나라가 G2 1등국으로 가는 길을 탐구하고 안내하는 일에 계속 노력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참여 댓글은 후속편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